넷째 날인가?
다섯째 날이에요.
벌써?
네. 일기 써서 알아요.
다섯째 날에 아침이 밝았습니다.
내 동생이. <laughs>
오늘 우리는 미슐랭 가이드에 나오는 프랑스 레스토랑에 갈 거예요.
아무.
오늘이 7월 5일인데 우리 아빠 엄마가 결혼한 지 11년이 되는 날이에요.
예, 내 나이가 되는 날이에요.
결혼해서 오래 살았죠?
네.
그래서 오래 산 기념으로 우리에게 선물을 하는 날이에요. 텀블러 장기 살 돈 있어? 아니면 카드 챙겨오게.
당신 3만 줬잖아. 네.
근데 예산 맞겠어, 당신? 오늘 안에 그 돈 살 수 있어? 당신 얼마 있어?
900.
어?
9천.
9천? 왜? 어제 돈 막 썼잖아.
10,000원 썼어.
어? 그래? 그럼 4천엔 먹고 4천엔 가지고 오늘 살 수 있어? 3주년 때 어디 갔는데?
딱 우리는 900 애슐리였어. 그래도 1년에 한 번 그때만 그런 데 갈 수 있었어.
우리 기념일날 하정이 안 데리고 온 거야. 그래서 아빠 난리 났지.
왜?
<laughs>
우리 하정이는 왜 빼냐고. 하정이를 할머니한테 맡기고 하민이만 등에 업고 온 거야. 그래서 아빠 열받아가지고 엄마랑 한판 붙었지. 미슐랭 가이드에 소개되었던 그 레스토랑에 가게 됐습니다. La Chance 프랑스 레스토랑이에요. 여기 이 사람이 이제 백종원 같은 사람인 거지.
문 봐. 아우. 따라라라라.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는 예약.
예약 손님들 하는 데고 우리가 하는 데 1층이야.
여기 되게 고급진 되게 저렴하네. 그걸로 했으면 좋겠어. 이왕 먹는 거.
진짜 되게 고급스럽다. 우리가 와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잖아.
없어.
얘 하나, 얘 하나 하잖아.
미안해, 미안해.
고르자.
디저트 골라주세요.
이거랑 하자.
네, this one and this one.
왜 기뻐?
이렇게.
기뻐?
좋아.
아빠가 뭘 원하는 게 없으니까,
엄마가 다 걸리는 거야?
남자들은 있잖아. 식당 오면은 메뉴를 정하는 게 아니야. 여자에게 양보하는 거야. 알겠어? 여자를 즐겁게 해주는 거야. 그게 매너야.
오케이.
매너가 남자를 만드는 거야.
알겠어, 알겠어.
치즈케이크 나오잖아? 응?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가 안 돼.
아니야, 그렇게 먹으면 안 돼. 품이 떨어져.
매너야, 매너.
그렇지.
신발 벗은 건 매너가 아니야?
발냄새 나잖아. 너도 이따가 나오면은 사진 좀 찍고 그래. 남는 건 나중에 사진밖에 없다고. 내가 여기 왔다 이렇게 기념으로 찍어놔야지. 저희가 역광이야, 역광.
저희가 보는 거 지금.
에피타이저라고 해서 메인 음식이 나오기 전에 나오는 순서대로 나오는 거야. 괜찮은데?
대박, 카레 맛.
맛있어?
응, 괜찮아. 카레 맛 스프. 야채. 면은 먹어줘야지.
야채랑 같이 먹어.
왜 아빠한테 왜? 이거 어떻게? 나 아빠 좋아하니까.
아, 난 이거 너무 좋다.
이거?
건강한 맛이야.
나는 별로야.
근데 왜 먹어? 왜?
아까우니까.
아까우니까.
아, 그거 먹지 마.
이제 먹을래?
아니, 그냥 남겨.
다음 음식 주세요. 다음 음식을 먹기 위해서 입을 한번 헹궈줘야 돼.
알았어. 입을 헹구자. 엄마 입 헹궈 빨리. 다음 음식 먹기 위해.
제가 또
알겠습니다.
다음 음식이죠? 다음 음식.
빵을 추가로 먹을 수 있습니다. 빵 왜 주냐면 빵을 일단 배고픔을 좀 채우라고. 왜냐하면 메인 요리는 눈곱만큼밖에 안 주거든. <laughs> 엄마가 오늘 너희들 아침에 소세지 빵을 준 것처럼 빵으로 배 좀 채워놓고 그걸 먹어라.
아니, 우리가 네 개를 다 시킬 것 같으면야 배부르겠지. 두 개 시킬 건데 왜 애를 안 먹여? 가서 애들이 어떨지도 모르.
아, 나 지금 너무 배고파. 나 지금 배에서 지진이 울리거든.
그러니까 확 먹여.
먹어.
아, 그래도 그건 너무 먹기 그 정도까지는 아니단 말이야.
빵은 그냥 보통 빵 맛이고요.
맛있네, 근데.
에?
그죠?
바게트인데 되게 쫄깃쫄깃한 바게트.
나는 소세지 빵이 제일 좋은데.
이거를 이렇게 원래 밑에다가 흘리지 말라고 이렇게 깔고 드시는 거예요.
흘려도 상관없어.
앉아서 똑바로 앉아.
<laughs> 어차피 이분이 청소할 거기 때문이지. 뭐? <laughs>
너 나중에 데이트할 때 와, 이런데.
일본까지 와서 여기로 오라고?
남자친구랑 와.
아, 이거 누구 손이게요?
똑바로 앉아.
랄랄랄랄랄랄. <laughs> 골라줘.
기다려. 기다려.
잘라드릴게요. 먹어보세요, 한번.
네.
또 결혼 기념일인데 칼질하러 와야죠.
자, 드셔보세요.
먹어보세요.
원래 스테이크는 한 개씩 한 개씩.
아유, 아, 가지가 쏟다, 너는 정말.
가지 먹을래, 하정아?
아?
가지.
아이고.
아, 스미마셍.
그냥 가만히라고 하니까 그냥.
누구 집 딸입니까?
그러게요. 아유.
누구 집 딸이에요?
당신 집 딸이에요. 네.
맛이 어때요?
네, 집에서 먹는 스테이크 맛은 없는 거 아니야?
진짜 요새는요, 여보. 어디 가서 뭐 먹으면 우리는 먹을 게 없어. 나 하나 먹었는데 얘네들 다 먹는 거야. 세 개 시킬 걸 그랬어. 다 먹었잖아.
뭐?
우리 먹는 맛도 못 봤어. 요새는 항상 이런 식이야.
빵은 됐고.
나 먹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 때 많이 먹었는데 이제 먹고 나가지고 어디.
그러니까 애들이 너무 나 3개 시켜도 될 뻔했어.
나 끝난 게 아니야. 이따가 아이스크림 디저트가 있어.
응? 그러니까 끝난 거지, 그거 먹으면.
그 배까지 생각해야지. 다음에는 애들 놔두고 오자. 우리 일본 갈 때. 할머니 집 맡겨놓고 가자.
아, 왜?
대신 거기서 하루 종일 핸드폰 하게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노랑통닭 매일 사 먹게 해줄게. 어때?
돈. 아니?
용돈 10만씩 줄게. 어때?
오케이. 나 엄마 아빠랑 같이 갈래.
다음번 여행 갈 때 아빠 엄마만 가려고요.
아니야, 나랑 갈 거야. 나 안 질릴 거야?
대신에
안 해? 10만 원도 안 안 할 거야.
용돈 10만씩 주고
나는 엄마 아빠 꼭 따라.
매일 노랑통닭 먹게 해주고 핸드폰 시큰하게 해주는 게.
할머니랑 같이 있는데?
나한테 이런 키스마크 한 걸 주고 그래? 심쿵하게.
아이스크림 어딨어? 여기 있잖아. 아, 딸기야? 아, 그냥 먹어버리고 싶은데.
그 숟갈로 먹는 거 어떻게 알았어?
딱 보면 왠지 좀 편안해 보이잖아.
우리는 커피. 커피 맛 괜찮은데요? 제가 이제 바리스타 공부하는 교육생이잖아요.
이게 뭘까?
몰라.
그 리틀 프레스에 나온 거.
맛있어?
완전 맛있어. 대박 사건.
꿀이야, 꿀?
거의 푸딩 같은데.
먹어봐. 우유 푸딩에다가 약간 생크림을 좀 많이 섞어. 거의 위에다가 꿀을 굳혀. 꿀을 굳혀서 위에 놔둔 거야.
토치 가지고 불로 씩 한 거야. 그래서 딱.
아, 이거 되게 맛있어. 와. 먹어볼래? 그래. 조금만 먹어봐. 캔디랑 같이 먹어봐. 완벽하게 내가 잘 써놨어.
사람이라서 그래.
그래?
너무 셔.
여기 소스.
이거? 맛있다.
한 입에 먹어, 흘리지 말고. 그렇게 먹으면 흘리잖아. 쳐봐, 여기서. 아이고, 엄마가 흘리니 애가 안 흘리겠어.
어떻게 그렇게 심하게 얘기할 수 있어? 너 카메라 부셔버린다 진짜. 스위치라고 자몽 같은 거. 근데 이런 색이야.
엄청 시거든? 이거 내가 한 입에 먹어볼게. 네. 와. 아, 눈물 날 정도로 너무 싫어. 아.
배부르지?
199야.
배 안 불러?
199.
먹지를 않았어.
이거 모은 건 뭐야?
맨 이런 것만 먹어. 지금 스프 먹고 배 채웠어. 아유, 하정아.
<laughs>
보고 올릴 거야, 유튜브에.
왜요?
얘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계산기로 누르고
불쌍한 김세현 씨는 지금 주워 먹고 있습니다.
이거를 소스에 딱 끼워서 먹어.
아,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안 쉬어. 이거 매일 먹던 거라서 먹어.
뭐래? 우리 한 번도 집에서 킥 한 번도 안 먹은 것 같은데?
여러분, 미슐랭 가이드 식당 와보셨나요?
나는 계산할 때 어떻게 하는지 맨날 머리를 몰라. 왜 1, 10, 100, 1000, 만, 10만, 2만, 2만.
저는 이런 데서 늘 밥 먹어요.
뭐래?
오늘 식사 어떠셨어요?
네, 맛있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저기한테 물어보세요.
왜요?
쟤네들이 더 많이 먹어.
그래도 한 잔 먹었잖아요.
네, 한 두 점 먹었네요.
맛은 똑같지? 한국 아웃백 맛이랑. 근데 이 디저트가 좀 다르지. 이런 디저트를 우리가
이런 고급스러움을 경험하지 못하니까. 한국에서는 이 스테이크 하나만도 3만 원이잖아.
싸게 저렴하게 먹은 거야.
맞습니다.
곱하기 이제 알아.
곱하기 원리를 알아서 네가?
곱하기 9는 900이잖아. 계산기로 한번 해봤는데.
아유, 귀요미야.
맞아? 아, 물. 나 물 여기 뭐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살아보자.
우리는 지금 칸수이 공원에서 인사춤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실패했구만.
우리 틱토커 호미는 지금도 틱톡을 뭘 찍을까 고민 중에 있어요.
원래 틱토커들은 못 찍을지 고민이에요, 사실. 못 찍고는 싶은데 어려워서 못하고 포기하고.
이 틱톡도 되게 아이디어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맞아요.
이분은 틱토커보다는 그냥 틱톡을 보러 왔어요. 여기서 우리가 밥을 먹었어요. 우리가 밥 먹은 식당. 다리를 따라서 올라가서 저 스타벅스를 배경으로 인생 사진을 찍기 좋답니다. 우리 몇 장 건졌죠, 인생 사진?
남.
잘 나왔어요? 여기로 가면 안 힘들어. 요거 올라가고 힘들면 안 되는데. 여기 식당이 우리가 밥 먹은 식당이에요.
겁을 먹으면 죽어. 근데 겁을 먹지 않아. 그리고 수영 좀 해. 그러면 살아나. 엄마는 뛰어들면은 널 살리겠다고 뛰어드는 거는 둘이 같이 죽자고 뛰어드는 거랑 똑같아. 엄마 머리를 빨리 써야 돼. 물은 싫어.
나 이런 생각했는데 여기서 떨어지면 어떻게 돼?
어우, 여기 서 있는 것도 싫어.
할머니 죽지! 일부러 떨어지면 누나가 떨어지는 거.
여보세요? 모시모시.
우리 저기로 가보자.
그치, 여보 그거지.
한명 저기로 가보자, 우리. 나 안 가. 아빠 가자. 저기로 가보자.
가자, 엄마랑 가자.
저기 실 전화기로 그 소리가 이 실을 타고 쭉 가는 거야. 뭔 소리 들려?
개문 소리? 이 카메라 대면 들릴 거야.
專登係咁做啊嘛。
하민아! 하민아, 안녕. 내 말 들리냐고. 아니. 하민아. 나도 보고 싶어. 우리 여기 밑에서 만나자. 너도 내려와.
하민아, 오 겐키 데스까? 와타시와 겐키 데스. 여기가 바로
오, 초록나비. 잠깐만, 이거 초록나비가 아니고 오송나비야.
뱀은요, 산에서만 다닐 수 있지 이런 데는 나타날 수가 없어요. 죽어요.
나타날 수가 없어요. 죽어요.
죽어요. 뱀이 죽어요. 먹고 살 게 없어서.
그래도.
뱀은 흙과 산 속에서만 살기
살고 있어요.
여기서 어떨까?
때문에 이런 데서는 택도 없어요.
택도 없어요.
벌레만 살아요, 이런 데는.
응.
겁쟁이씨.
벌레도 싫어.
겁쟁이 씨.
지네 같은 애만 살지.
왕 겁쟁이 씨.
왕 겁쟁이씨.
지네 같은.
아, 여기 오리 서식지여가지고 그러는 거구나. 그냥 눈으로 보는 게 더 잘 보이는데.
아닌데.
멀어.
너무 멀어.
멀리 보여.
어, 안녕.
거꾸로 보는 거 아니야? 바보들 거꾸로 보고 있었어.
이렇게 보는 거야?
<laughs> 아, 카메라 <laughs> 망원경을 거꾸로 해서 보니까 더 멀리 보이지.
그러네.
깼지? 여기가 초점이야, 초점. 초점을 딱.
됐다.
자, 지금 봐봐 이제.
됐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평가가 난 스타벅스랍니다. 스타벅스 텀블러를 사려고 합니다. 예! 우리 아이들하고 애기 엄마는 잔잔바리로 싼 거 이렇게 여러 가지 샀지만 아빠는 그동안 아무것도 안 사고 진짜 먹고 싶은 것도 아무것도 안 먹고 아끼고 아껴서 왔습니다. 바로 저기입니다. 보이시나요? 저기가 바로 세계에서 아름다운 스타벅스입니다. 여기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스타벅스.
나고 2007년도야. 한참 전에.
2007년도?
10년도.
10년 전에 가장 아름다운. 내가 원하는 텀블러 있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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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나 여기서 텀블러 사러 왔는데.
다른 데 갈래.
아, excuse me, ma'am. I'm looking for other tumbler. This is all product.
Ah, tumbler.
Other one.
We don't have.
아, 됐죠? 아, 예, 오케이.
That's all. Okay.
이거는 일본 거긴 한데 좀 별론데. 일본의 기념이긴 한데 좀 너무 묵직해.
아들내미는 열심히 게임 중이시고요. 딸내미는 열심히 틱톡 중이시고요. 우리 와이프는 저기서 커피를 주문하고 있네요. 뭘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데 뭘 잘 주문했나봐요. 뭔가 주문에 성공해서 커피 받으러 온 것 같은. 말은 안 통하지만 뭐 불편한 게 없습니다. 그거 뭐예요?
몰라요.
초코 프라푸치노다.
캐러멜 마키아토 아이스로 먹겠습니다. 그냥 먹으면 처음에는 시럽이 아직 안 들어갔죠. 이 우유의 맛을 느끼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제 캐러멜 맛을 더 느낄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피 저어서 먹는 사람도 있어. 그러면은 그 진한 맛을 한 번에 느끼는 사람이에요. 이런 차이가 있어요. 딴 데는 한국어 적혀있는 데가 없거든요. 한 개도 없어. 메뉴판이야 이런 게. 그래서 화장실에는 왜 이렇게 적혀 있을까? 원래 스타벅스는 존버하는 거예요. 존버. 존버 몰라요? 눈 먹히는 거. 당신이 어린이집에서 하고 있는 게 존버예요.
진작 이런 데 왔었어요. 시간 때우기가 그 도시 시내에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좋잖아요. 다 두루두루 다양하게.
이 여행에는 다양한 방식이 있는데 우리 애들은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저기 꾸미는 나중에 다음번에 여행 올 때는 안 따라오겠대요. 그죠? 안 따라오고 돈 10만 원을 주고 매일 밤마다 로란 통닭 시켜 먹고 핸드폰 하면 되겠대요.
당신이 조장한 거지, 솔직히.
조장이 아니라 유도가 아니라 얘 속 마음을 내가 긁어준 거야.
당신이 그렇게 유도를 하니까. 아유,
맞지? 그거면 너는 장땡이지. 그리고 그 10만 원치 현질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어때?
현질 같은 소리, 쓸데없는 소리 해가지고 애한테. 현질이란 단어 당신이 알려줬으니까 아는 거지.
아니죠. 그거는 인터넷 용어예요. 존버랑 같은 거예요.
아이,
그래도 얘는 따라오겠대요. 엄마 아빠. 얘는 그래도 맛있는 거 먹을 줄도 좀 알고 영상 찍을 줄도 알고 뭐 그래요. 오늘 좀 보람이 약간은 있는 애인데 이분은 또 뭘까요? 이분은 뭐 하는 사람일까요? 일단 이분은 가진 돈에 비해서 호황이 좀 심하다.
어항 같은 소리 하면 안 돼.
막 여기 올 때도 호텔 잡았으면 좋겠고
내가 언제 그랬냐?
호텔을 4만 원짜리밖에 안 한다고 거짓말 치고 그거는 1인용인데.
몰랐지. 들어가 보니까 1인용이더라고.
근데 확실히 있잖아 자기야. 돈을 당신한테 주니까 내가 마음이 편하네.
진짜 그러니까. 저 할아버지도 녹차 프라푸치노 드시는 거 봐.
오늘의 레전드. 도쿄 안에 이제 신주쿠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마미께서 그럼 동경은?
동경 있잖아. 한자로 동경이야. 그걸 일본말 하면 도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동경이랑 도쿄는 같은 말이야.
아는 척 할 때만 카메라 켜십니까? 아유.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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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아니야! 김하미 가위가위보!
자, 이제는 현대미술관을 갈 거예요. 우리나라 레이 같아. 솔 느낌이지, 솔.
현대미술관에 미술을 보려고 온 게 아니고 그냥 맨 꼭대기층에 있는 놀이터에 올라 그런 거 아니야?
미술관 구경 좀 한번 해볼래?
그런 거 안 좋아하잖아. 현대미술은 조금 우리가 이해하기 조금 난해.
어? 네, 루프탑.
여기 무료인 것 같다.
와, 저거 재밌겠다.
이렇게 현대미술관 옥상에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이렇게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고 경치를 구경할 수 있는 이런 곳이 있습니다.
김하미. 물 나오는 건가?
물은 아닐 것 같은데? 아, 좋네.
아니! 토요일 되면 게임 무한으로 할래.
공부하지 말고 게임만 하면 어때?
맞아요. 저도 밥 먹고 살아야 돼요.
매일 영상 한 개씩 게임 영상 올리면 100만원짜리 컴퓨터 사주고 한 달에 한 번씩 용돈을 현질하게 해준다고. 우리 꿈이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콧구멍 왜 이렇게 커?
아니거든요.
들어가시죠. 여기입니다. 여기 공원 근처에 있는 라멘집으로 가겠습니다.
사진 한 개 날려야지.
요거랑 요게 맛집이래요. 요거랑
이거가 저거네. 이게 계란 두 개 들어간 게 저거고.
딱 너가 좋아할 국물 맛이야. 자기야, 하민이 이거 안 먹어.
왜 안 먹어?
아니, 걔는 싫어해.
계란 싫어해?
내 스타일이야.
이거 뭐야 이거?
맛있어?
맛있습니다. 나는 이 짠맛이 나쁘지 않네.
너무 맛있어.
저거는 향기로운 카카오로 만든 초콜릿 맛. 얘는 아몬드를 넣은 거.
나 이거 먹을래, 이거.
이거는 소다 바닐라 아이스크림인데?
이거.
오, good.
여기 나왔어.
에헤이, 10원이 못.
이거 거의 다 100. 너게 제일 비싼 거야.
이게 제일 비싼 거야. 어.
내 거야? 요거랑 요거. 이 제일 비싼데 하민이가 요거였어.
맞습니다. 맞고요.
입이 참 고급이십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공원 야경을 찍기 위해서 근처에서 라면으로 저녁을 해결하고 스타벅스에서 버티고 있다가 이제 밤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아직 완전 밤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조명이 켜지기 시작했어요. 그냥 아이스크림들 애들 자판기에서 하나씩 뽑아 먹고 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그거 레이저 쏜 거 같지?
우리 아빠는 지켜야 되니까 잡고 있어줘야 돼. 우리 아빠 소중하단 말이야.
이거 깜짝이야.
깜짝 놀라서 엄마 일로 와봐. 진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이래? 나 왜 때려? 얘 뺏어가잖아.
어머.
처음 두고 서 있어. 반사. 아, 입냄새.
오늘 마지막 밤으로 해서 엄마는 빠빠이 하고 남은 이틀 동안 이제 우리끼리 남은 여정을 보낼 텐데요. 크게 힘든 것 없이 소소하게 보내는 일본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뭐 하는 데야?
나도 몰라.
헉?
뭐야?
하민아, 내려야 돼.
깜짝이야.
400 낸 건데 맞지?
내가 얼마를 냈는지 몰라?
몰라.
옛날에 애들이 회수권 열심히 그려가지고.
좀 똑같아, 좀.
누가? 난 그런 적 없는데. <laughs> 이상한데.
아빠 엄마는 한번 가. 한다.
엄마 보내고 우리 편의점 먹방 많이 하자.
편의점 먹방 하게 돼 있어요. 이제 저희는 편의점 먹방을 시작할 겁니다.
교회 가야지.
거기? 어떻게 갈 거야, 교회를?
그 교회 있잖아.
아, 진짜 거기 가지 마. 나 우리 교회만 가. 알았어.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깡패, 깡패.
나 깡패야.
<laughs> 일본 오시면 한번 먹어보세요. 신라면 레드. 괜찮습니다. 한국 맛이 그리울 때 먹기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